2017년 아칸소 일어나침 평화롭던 마을에 비극이 닥칩니다. I got the call from a deputy out in the field. He said that there was a assault on an elderly woman. 신원 확인 결과 피해자는 독고징이던 예수 나옵달의 할머니 수잔이었습니다. 아. 현장에서 발견된 피해자의 몸에는 지혈 a 야할것 있어. 범행 당시 그녀가 겪은 참혹한 순간이 고스란히 남아 있었습니다. 피해자는 다행히도 아직 숨이 붙어 있었지만 너무나도 가혹한 폭행을 당해 혼수 상태에 빠져 생사를 장담할 수 없었습니다. That's deadly. There was some concern whether she was going to make it or not. When we opened the door and looked inside, it was a crime scene investigator's nightmare. Bed frame, sink. 범인은 휴대폰 충전기 e 전선 a t 피해자를 결박하고 h 자 t 하게 i 타했습니다 c 해자 o 온몸을 결박당한 채 이리저리 끌려다니며 잔인한 범행 u 그대로 노출됐습니 l d i s a e 마침내 범인의 정체를 특정하는 데 성공합니다. 피해자를 잔혹하게 폭행한 범인의 정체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경찰은 우선 사건이 벌어진 피해자의 집 위치에 주목했습니다. It was a pretty rural remote area. I could see that the residence sat 75 yards to so 100 yards off the road. 그리고 이곳에서 피해자는 혼자 살고 있었습니다. 범행 장소가 외딴 집이라는 점과 피해자가 이곳에서 혼자 살았다는 점에서 한 가지 사실을 유추해냅니다. 그렇죠. 연식범이 oh. 아닌 이상 외진 곳에 집이 있다는 것은 물론 피해자가 혼자 산다는 걸알수 있을 리가 없기 때문이었죠. 피해자의 집은 페인트 공사가 한창이었습니다. Oh. 여기서 경찰은 연식범의 정체를 직감하게 됩니다. 피해자의 집을 작업했던 케이트 공은 범죄 <laughs> 전과자였던 것입니다. 외딴 곳이고 시골이고 이러면 보통 일반적으로는 이런 범죄나 이런 것들이 거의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laughs> 다 아는 사람들이고 <laughs> 동네 주민이고 그렇죠? 이러니까 네. 다 여기 다 아는 사람들인데 뭔 일이 생겨 뭐 이러고 그냥 계셨을 텐데 페이트 어. 네. 공의 신원을 확인한 결과 그는 형제 전과가 있는 30살의 앨런이었습니다. 경찰은 사건 당일 앨런의 동선을 확인했습니다. We knew that there was a gas station that w CCTV 영상은 범행이 일어난 지 불과 몇분 뒤에 찍힌 것이었습니다. At one point he looks down at his arm when he's inside the store and he had a gash on his arm. 사건 당일 엘론의 팔에는 방금 생긴 듯한 상처가 있었습니다. 경찰은 즉시 의료 한 용의자 엘론의 집으로 출동했습니다. I went in and took a look at him and I could immediately see scratches all over his hands and on his arms. But he has scratches on his legs. 앨런의 몸 곳곳에서 사건 당시 피해자의 저항으로 발생된 것으로 추정되는 상처흔이 발견됐고 경찰은 앨런을 유력한 용의자로 특정해 본격적으로 심문했습니다. Where were you at last night? I was at home. And didn't go anywhere else. Hmm. So why are you here questioning me about about my personal like endeavors Somebody attacked the female 은 h 런 t 범인이라는 s 거 a 찾아 So, mm -hmm. were you at her house last night? I'm not a n s w e r n a 손 o d questions. a 나뭐 이런 게 남아 있을 텐데. a 경찰은 작은 실마리라도 찾기 위해 앨런의 집과 차를 철저히 수색했습니다. 그런데 이때, we found items in the car that were very concerning. 뭔데요? 앨런의 차 안에는 여성 속옷과 식용유, DVD 플레이어 그리고 이어폰이 있었습니다. 이중 무엇이 결정적 증거가 될수 있을까요? 먼저 여성 속옷을 살폈습니다 그곳이 여성용인데다 피가 묻어 있어 경찰은 이 속옷과 혈흔을 피해자의 것으로 추측했습니다. 하지만 속옷에서 발견된 혈흔의 DNA를 확인하는 것은 시간이 필요했기 때문에 속옷은 당장 용의자의 범행을 입증할 증거가 될수 없었습니다. 맞나 보다 식용유. 그렇다면 시경유는 어떨까요? They found like a bottle of oil, cooking oil. 시경유를 발견한 경찰은 사건 현장에 있어 나타난 특징을 대지폈습니다. There was water everywhere. There was also an oily substance. 사건 현장에는 미끄러운 액체가 가득했는데 이 액체의 정체 또한 시경유였습니다. 하지만 식용유는 일반 가정에서 흔히 볼수 있는 제품이었기 때문에 이건 역시 즉각적인 증거가 될 수는 없었습니다. 그럼 앨런의 범행을 즉각적으로 입증할 결정적인 증거는 DVD 플레이어와 이어폰 중 무엇이었을까요? There was also a portable DVD player t h a DVD 플레이어에는 사건 현장처럼 시계 용유가 잔뜩 묻어 있었습니다. Remote for a DVD player. 아. 리모컨이 있었구나. Oh my god. But no DVD player. CD가 맞네. 그죠? DVD 피해자집에는 동종의 DVD 플레이어용 리모컨만 남아 있었지만 이것만으로는 엘런이 진범이라고 완벽히 입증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also, that, 경찰은 용의자의 차량에서 발견된 DVD 플레이어와 피해자 집에 있던 제품 보증서에 시리얼 넘버를 대조했습니다. 확인 결과 제품의 지문과도 같은 시리얼 넘버가 완벽히 일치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유사한 사건이 분명히 일어나고 있잖아요. 그렇죠. 많이 있어왔고 또 어 발생하고 있는데 2023년에 대구에서 발생한 사건들 아마 다들 아실 텐데요 자취방으로 귀가 중이던 여성을 무작정 따라 들어가서 어, 택배기사 복장으로 위장을 한 범인이 어, 성폭행을 시도를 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남자친구. 마침 남자 친구가 나타나가지고 이를 제압하는 과정에서 둘다 피해를 당하게 됐는데 남자 친구는 결국은 의식은 회복이 됐지만 지능이 영구적으로 열한 살 정도에 머물러 있는지친 어, 장애를 얻게 됐고요 어, 이 여성도 이맥과 신경에 상처를 입어서 오랫동안 재활치료를 해야 되는상황이일어났이습니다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이친구이이친구이친구이친구이 친구는 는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 At one point, they had to innovate her. If she does succumb to these injuries and loses her life because of this attack, then that is a, a homicide. I can see this is really bothering you, Alan. Okay. Like <laughs> <laughs> 그리고진는 갑자기 눈물요보는더니것심하요마는내진실을 털어놓습니다. 는진아 <laughs> <laughs> 그리고 얼마 후 생사를 오갔던 피해자 수잔의 의식이 기적적으로 돌아왔습니다. 시간이 힘겹게 되짚은 그날의 기억은 <웃음> <웃음> He pushed his way in and grabbed me. He was hitting me. He was rough. I asked him not to hurt me. Don't kill me. Oh. oh. s 자는 무자비한 폭행 앞에 아무것도 할수 없었습니다. u s a n n a Susanna, s u s n t a Susanna, s u r a n n a Susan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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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u a n n a s u a Susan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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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u s a n n a Susanna, s u s a n d he c o n t i n u e d to a s u s a n e a Susanna, Susanna, u r s u 자는 무려 a s u s a n 기옥 같은 순간을 감내해야만 했습니다. 엘런은 절도, 폭행가 인정되어 네 번의 종신형과 20년의 징역을 선고받게 됩니다. 하지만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Because of the sepsis, my hands literally died and my feet. We need to amputate your hands or you're gonna die. Uh, they had to amputate my legs below the knee. 와... 와... There's never any doubt. 지금까지 추악한 욕구에 사로잡혀 한 여성에게 되돌릴 수 없는 고통을 안긴 악랄한 성범죄 사건이었습니다.